예, 오늘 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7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했습니다. 오늘 은혜를 나눌 제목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생활이라는 제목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교회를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생활, 신앙생활이 어떤 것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그 답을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것은 가장 복된 축복입니다. 예수 믿고 잘되고 성공하고 문제가 없어지고 마음도 편안해지고 뭐 그런 결과도 따라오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을 수 있는 축복이 아무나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기독교 인구가 1200만, 1000만이라고 하는데 우리 목회자들 사이에서는 과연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의 사람이 몇 퍼센트나 될까? 많이 잡아서 10%라고 말합니다. 교회 안에 10%만 복음의 능력을 소유하고 있다면 어떤 것도 그 교회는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근데 대부분 예레미야처럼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병 낫게 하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그런 또 엘리야처럼 그렇게 생각하고요. 예레미야처럼 예수님을 생각해서 착하게 하고 바르게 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렇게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물론 예수님은 그런 내용도 있어요. 또 예레미야처럼 생각하기도 하고 또 세례 요한처럼 생각하기도 하죠. 정의롭게 하고 틀린 것을 바르게 하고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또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하나라도 생각해요. 예수님은 그 시대의 선지자고 지금 시대의 선지자는 나에게, 목회자인 나에게, 또 어떤 특정한 영적 사실을 체험한 나에게 하나님이 이 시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계시를 내려줬다. 그게 영매들이 하는 주장이거든요. 기독교를 표방한 굉장히 이상한 이단 단체에 끌고 있는 그런 교주들이 하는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이 시대에 본인이 메시아라고는 하지 않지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계시하고 있다. 이 말씀 외에는 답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호도하고 있는 내용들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일이 그리스도의 일이 되는데 왜 그러냐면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가 출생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 없이 출생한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을 알고 싶은데 들어서 알기는 아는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수가 없는 겁니다. 영적 상태가 맞지가 않아요. 그러면 서울대생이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복음 전했더니 그럼 우리가 생명 얻을 노력을 하면 되지 않네요. 그 어떤 노력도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노력을 하나님 앞에 살 수가 없어요. 왜죠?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서 출생했기 때문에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보장하는 인생으로 바뀌지 않는 한 영원한 생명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 가장 중요한 문제가 죄 문제거든요. 뭘 훔쳐먹은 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 상태로 출생해서 영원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상태로 살아왔던 것이 죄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중요한 죄입니다. 그거를 원죄라고 해요. 대부분은 이 원죄 아래서 살아왔다는 것을 몰라요. 그냥 내가 나빠서, 성격이 이래서, 사람들한테 너무 힘들게 해서, 뭐 헌금을 떼먹어서, 예배를 잘 안 드려서, 나쁜 일을 많이 해서, 그거는 막 회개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원죄는 회개해도 되는 죄가 아닙니다. 영적 상태가 하나님을 알 수 없는 상태로 출생한 거예요. 그 죄의 결과로 자범죄를 짓게 되고 하나님 없이 살만한 인생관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서 자녀들에게도 그 인생관을 막 요구했던 거예요. 그게 죄입니다. 여러분 그거 회개해 본 적 없죠? 성경만 알려주는 죄예요. 죄라고 하는 장벽이 막혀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막 부르짖고 해도요, 영적 현상은 체험합니다. 영적 현상은 무속인도 체험해서 나타내고요. 불교에서도 사이비가 있거든요. 거기서도 영적 현상을 체험해요. 모슬렘에도 영적 현상을 체험하고요. 천주교에도 영적 현상을 체험합니다. 다 영적 현상이 있어요. 왜일까요? 마귀의 세력, 귀신의 세력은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헷갈리도록 영적 현상을 체험시키는 내용을 가지고 속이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할 때도 영적 현상이 체험됩니다. 중요한 것은 체험 위주의 신앙은 복음적이지 못할 가능성이 많아요. 왜죠? 그 체험이 하나님이신 체험이 아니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100% 속지 않겠습니까? 7번, 8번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다가 한두 번 마귀가 역사하는 체험을 하나님의 체험이라고 붙잡으면 그래서 심각한 무속인이 겪는 인생의 문제와 똑같은 문제를 불건전 신비주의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겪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특별한 메시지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특별한 체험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어주셨구나, 이 믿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예수님이 열으셨어요. 어떻게 해요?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예요. 나는 죽고 다시 태어날 능력이 없는데 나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을 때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라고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태어났다, 영원한 생명으로 그렇게 인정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영원한 생명이 회복되어지는 것과 동시에 영원한 하나님이 거룩한 영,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드디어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는 상태가 되어 그걸 보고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끝나느냐? 그렇지 않아요. 이 구원의 축복은 하나님께서 거룩한 영으로, 주님이 거룩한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내가 믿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자리마다, 고백하는 문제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임하시거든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주님이 왕이세요. 왕으로 임하시는 현장마다 영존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주의 세력은 그곳에 발붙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으로 임하시는데 거기 어떻게 불신앙의 세력이 역사하겠습니까? 푸닥거리 하듯이 예배를 지극정성으로 많이 드려야 천국이 임하는 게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나의 왕이신 주님, 나의 그리스도이신 주님으로 인정할 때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으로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질병의 시기에도 마찬가지예요. 천국 배경이 임하면 질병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동행하시는 이 은혜가 누려지는 데는 우리의 심령이 연약할 때가 더 좋아요. 왜죠? 다른 것이 통하지 않을 때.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봐야 될 그 시기가 가장 이 축복을 실제적으로 누리게 되거든요. 근데 마귀의 세력은 거꾸로 느끼도록 해요. 끝났다. 틀렸다. 힘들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낙후된 인생이다. 천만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동일하게 함께 하시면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을 체험하고 있는 사람이 교회에 가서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 가서 구역 예배도 드리고 교회에 가서 교회 일도 감당하고 직분도 받고 헌신하고 충성해야 의미가 있는 것이지, 이 축복은 하나도 모르고 경험하지도 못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일을 많이 하면서 열심히 해야 복 받는다고 생각하다가 오늘 문제가 덜컥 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니야?
이 교회는 능력이 없는 거 아니야? 무슨 말씀이에요? 어느 교회든지 목회자가 이상하든 교회 분위기가 이상하든 하나님은 그 교회의 주인으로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자꾸 사람들의 모습과 분위기 때문에 좌지우지 되거든요. 왜 그럴까요? 영원한 생명을 가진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속에 있다는 것을 잊으면 그렇게 돼요. 오늘 이곳에서도 주의 이름으로 모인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게 바로 교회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생활은 그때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에 다니면 예수 믿는 것으로 인정해주는 분위기, 이게 실수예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격적으로 믿을 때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 축복이 경험돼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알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교회가 돈을 중심으로 세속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살던 사람이 교회에 오면 인정받고, 세상에서 문제가 있고 어려운 사람이 교회에 오면 주눅드는, 이거는 교회가 빛을 잃어버린 대표적인 모습이에요. 교회가 세상의 기준과 비슷해지고 기업화되는 현상, 이것은 실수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똑같아요. 먼저 믿은 사람이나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이나 기도를 못하는 사람이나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축복을, 완성된 하나님의 축복을 동일하게 누릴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 자격을 알려드릴까요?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100% 충족된 자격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믿고 많이 기도하든 적게 기도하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만큼 헌신하면 이만큼 복이 오고 이만큼 헌신하면 이만큼 복이 온다. 그거는 세상 이론이에요. 적극적 사고방식의 이론이거든요. 예수 믿는 건 그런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축복이에요. 여러분, 정말 이것을 알게 되면요, 단 한순간도 불신앙하지 않을 겁니다. 왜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열등감이 느끼고 왜 내 상황을 가지고 심각한 어려움을 자꾸 인정하죠? 우리가 누구인지를 몰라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 자기들보다 문명이 앞서서 대단하게 보이거든요. 아니, 포로로 바벨론에 또 끌려가 보니까 자기들은 성전에서 막 조물딱조물딱하고 신앙생활하고 있었는데 바알 신전이 막 어마어마하거든요. 그 대제국의 힘으로 건설한 바알 신전 앞에 거의 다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교회가 큰 교회면 몰라도 작은 교회 한번 가보세요.
뭐 하나님의 능력도 그렇게 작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세상에 나가보세요. 막 큰 저 여의도에 뭐 현대백화점이라든지 저희 수원에도 스타필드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가보면요, 달리기 해도 돼요. 그렇게 어마어마한 배경 속에 가보면 초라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축복이 사실이라면 어떻게 보일까요? 시편과 잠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의 어떤 가치도 통 안에 물방울 하나와 같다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가 한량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축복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충만함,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교회의 축복이에요. 첫 번째로 올바른 동기로 교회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을 온전한 사람으로 세우면 됩니다. 지금까지 세상 속에서 잘못 각인됐던 것, 뭐죠? 돈, 명예, 성공, 외모, 사람들의 시선, 뭐 행복한 조건들, 나쁜 것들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이 전부라고 하는 것보다 그것이 전부로 각인돼 있던 것. 예수 믿어도 아직 그 깊숙이 내게 인정됐던 각인된 것들이 안 바뀌어진다면 아직도 그것을 추구하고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 추구하는 것에 그냥 수단밖에 안 될 겁니다. 뿌리 내려진 거예요. 그래서 체질로 되어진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꾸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수요예배 시간에 제가 강력하게 복음의 말씀을 계속 선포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인정하지 않든 하든 하지 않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다가 복음의 말씀을 계속 들려주고 계시거든요. 이 시간만이라도 아멘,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고 지나가 보세요. 어느 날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 돌아와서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인정하고 바라보는 인생으로 바뀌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것이면 충분하고 감사해요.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요 주소 알려주세요. 복사해서 보내주시고 이 시간에 들어오면 될 거 아니에요. 누가 뭐 결격사유가 있습니까? 들어오는데 가족들, 헤매는 가족들 얼마나 많아요. 못 들어오면 제가 또 영상으로 음성으로 교재까지 다 올려드리잖아요. 복사해서 보내주세요. 이상한 건강 지식, 또 맨발로 걸으면 좋다 이런 것만 복사해서 보내지 말고 말씀이 어느 날 들려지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그게 언제인지는 몰라요. 그것을 믿고 그것도 전도의 일이거든요. 한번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장성한 분량이 믿음에 충만한 사람으로 장성한 분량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적인 세계관은 뭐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고 하는 세계관 속에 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먹고 살기 위해서 돈 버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이 직업을 허락했을 뿐이에요. 자녀를 잘 키우기 위해서 가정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가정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그런 중심으로 자녀를 키우고 가정을 돌보게 됩니다. 바뀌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성경적 세계관과 올바른 신앙의 발판이 내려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온갖 세상에 좋은 것이라고 하는 교훈, 그런 풍조에 요동하고 흔들리는 어린아이의 신앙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반석이 되는 축복을 누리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의 지체로 세워나가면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또 우리 각자에게 주신 특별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가 다 있어요. 달란트가 있거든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맡겨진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 이게 교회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봉사하고 연약한 성도를 책망하거나 나무라는 게 아니라 서로 세워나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올바른 동기로 교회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사도행전 2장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성령의 역사 속에서 영적인 비밀을 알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로소 예배의 축복을 누리게 돼요. 누구 때문이 아니라 나에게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임하게 되거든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높이게 되고 진정으로 우리의 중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는 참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의 가르침과 같이 주일 설교 말씀에 온전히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는 성령의 감동하시는 말씀을 붙잡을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성도 간의 교제가 되고 성찬과 애찬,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나누는 축복을 예배를 통해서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됩니다. 꼭 눈에 보이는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이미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병자가 낫기도 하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기사와 표적들이 나타나는 일도 분명히 따라옵니다. 자, 이런 은혜를 누리는 사람은 드디어 나누어주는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교회 성도들과도 믿음의 교제가 시작이 되고요. 사람들은 언제나 욕심 속에 속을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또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게 되고요. 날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축복으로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들에게 복음의 능력을 전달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 이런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생활 세 번째로 드디어 그리스도의 제자로 말씀의 언약을 성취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26절의 말씀을 기준으로 볼 때 각 교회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있죠. 제가 섬기고 있는 교회는 복음의 교회입니다. 저희 교회에 주신 비전이 있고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의 비전이 있죠. 하나님은 전 세계 모든 교회에 하나님이 비전을 다 주셨어요. 여러분이 우연히 그 교회를 선택한 것 같아도 그 교회의 비전이 다 이루어져야만 땅끝까지 세계복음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교회의 비전을 이루시려고 나의 인생을 그 교회로 부르셔서 응답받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100명이면 100명의 성도들의 몫의 응답이 있어요. 그 응답이 다 있는데 내가 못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만큼 비어있게 돼요. 우리 교회의 응답은, 우리 교회의 비전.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과 삶을 주장하시고 응답하시는 말씀은 주일날 강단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주일 강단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하셨습니까? 그러면 한 몇 년 지나지 않아서 그 교회의 비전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될 거예요. 저는 매일 제가 말씀을 전했지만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기 때문에 매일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내게 허락하시는 것이죠? 질문해 보면 성령께서 제 마음에 깨닫게 하시거든요. 그거를 적어놓고 서론, 본론, 결론으로 성경도 찾아보면서 기록해요. 저의 언어로. 그게 아침마다 이 톡방에 올려드리는 그 내용이에요. 한 300여 명 넘는 분들에게 전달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 그냥 성경을 쫙 펴가지고 붙잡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여러분이 섬기는 주일 교회의 강단의 말씀은, 허락하시는 주일 설교 말씀은 여러분의 삶의 응답이 들어있는 겁니다. 병 낫는 응답 거기에 있고요. 자녀가 잘 되는 응답 거기에 있고요. 경제 축복을 받는 응답 거기에 있어요. 여러분 잘 모르셨죠? 매일매일 성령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내게 하시는 음성이 있거든요. 그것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영적인 갈증이 없어져요. 충만해집니다. 주일 말씀만으로도 충만해져요. 그 은혜를 누리다가 또 주일날 가보세요. 또 새롭게 말씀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때 사도행전 11장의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의 전초기지 역할을 감당한 중요한 교회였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속한 교회의 올바른 교회의 모델을 우리를 통하여 세워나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보이는 교회 안에서 말씀의 언약이 성취가 되어지죠. 여러분들 교회의 비전, 그 비전 가운데 내 몫의 역할을 찾게 됩니다. 그러면 정성도가 합력하여서 세계복음화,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달려갈 수 있게 되죠. 자, 이럴 때 보이지 않는 현장이 보여요. 그 속에서도 교회 축복의 말씀의 언약이 성취가 됩니다. 여러분의 직장 현장, 전문 현장, 가정 현장, 지역 현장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영원 구원의 계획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보게 돼요. 말씀의 은혜를 받는 예배와 제자를 세우는 축복을 세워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뿐만이 아니라 120년 전에 이 땅에 복음 들고 왔던 20대 파릇파릇한 선교사들이 거의 다 한국에 와서 순교했거든요. 이제는 이 복음의 빛을 전달해줘야 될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더 이상 밥을 굶지는 않습니다. 굶는 분도 조금은 있지만 상대적 빈곤감이지 얼마든지 선교할 수가 있어요. 얼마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지 못하더라도 선교 현장에 가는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는 것도 보내는 선교사의 몫을 감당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선교 현장을 품고 기도하면서 인도받는 사역이 우리가 사는 진짜 이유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16절부터 19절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고백 이후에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의 교회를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을 교회로 인도하는 과정은 막 처음부터 막 인도하는 것은 거부감이 있죠.
오히려 교회 조직이나 모임 때문에 시험에 들 수도 있습니다. 먼저 복음을 증거해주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말씀으로 양육이 되어져서 교회로 인도한다면 어떤 교회의 모습에도 시험 들지 않고 끝까지 승리하는 신앙인으로 교회 생활을 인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생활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박민정 성도님, 또 이경숙 권사님, 또 무명으로 함께 헌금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예배할 때 주의 은혜가 감사하여 물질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일평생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믿음 속에 하나님의 풍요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예배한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 우리의 연약한 부분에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권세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의 세력들 또 문제를 통하여 역사하는 저주의 세력들은 권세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결박을 받고 떠날지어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가정과 후대들과 또 우리와 관계된 모든 것에 지금 하늘 군대를 동원하시고 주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수목복음병원과 의사분들과 간호사분들과 직원분들과 또 우리의 가정과 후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시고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남으셔서 기도 받고 가시기 바랍니다.